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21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네, 오늘은 음주 측정 거부 관련한 언론보도 사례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제목은 도로에 아우디 세워놓고 쿨쿨 적발되고도 음주 측정 불응 30대 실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네, 도로 위에서 잠이 든 채 적발되고도 16분간 5차례에 걸쳐 음주 측정에 불응한 30대 남성이 실형에 처해졌다. 인천지법 형사 21 단독 정우영 판사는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 측정 거부, 무면허 운전. 이 당시에 측정 거부하고 무면허 운전이 같이, 그러니까 무면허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하다가 이제 도로 위에서 잠들어가지고 누가 뭐 신고하거나 이렇게 해서 경찰에서 이거를 인지해서 이제 음주 측정 요구를 했더니 뭐 정당한 사유가 없이 측정을 거부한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혐의가 음주 측정 거부하고 무면허 운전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 31세 A씨에 대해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다고 12일 밝혔다. 오늘입니다. A씨는 지난 4월 4일, 올해 4월 4일 오전 3시 53분께 인천시 미추홀구 한 도로에서 단속 경찰관의 음주 측정을 16분간 5차례에 걸쳐 불응한 혐의로 기소됐다. 그는 당시 무면허 상태로 아우디 승용차를 몰다가 도로 2차로에 정차한 채 잠이 들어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의 측정 요구를 거부한 것으로 조사됐다. 당시 경찰은 A씨의 얼굴이 붉고 횡설수설하는 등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했다고 보고 음주 측정을 시도했으나 A씨는 응하지 않았다. 경찰 공무원은 운전자가 음주운전을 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측정 요구를 할 수가 있고 운전자는 이에 응해야 됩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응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측정 거부 또는 측정 불응죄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무면허 상태였기 때문에 무면허 운전까지 포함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조사 결과 A씨는 사건 발생 11일 전인 올해 3월 24일 인천지법에서 음주운전죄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받은 상태에서 범행을 한 것으로 확인했다. 그러니까 이 무면허 상태에서 음주 측정 거부가 있기 전에, 그 전에 음주운전을 원인으로 해가지고 징역형의 집행유예 선고를 이제 받은 상태에 있는, 그러니까 징역형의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있는 겁니다. 징역형의 집행유예 기간 중에 음주 측정 거부를 한 거죠. 재판부는 음주운전 금지 규정을 2회 이상 위반한 상태. 그러니까 과거의 전력이 두 번 이상 있네요. 그러니까 2회 이상 위반했기 때문에 과거 전력이 음주운전 전력이 두 번 이상이 있는 상태에서 그랬기 때문에 그 전에 형사처벌을 징역형의 집행유예 선고를 받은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무면허 상태로 이제 측정 거부한 거죠. 측정 거부 및 무면허 운전을 한 점 등을 고려해 징역형을 선택한다. 이렇게 판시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도의 기사에 의하면 뭐 측정 거부했기 때문에 바로 뭐 실형 이렇게 자칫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고요. 보통 음주운전 처음인데 측정 거부가 있다라고 하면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벌금형 500에서 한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받습니다. 1차. 물론 이제 그 절차에서는 약식으로 받는 경우도 있고 공판 절차를 거쳐 가지고 정식으로 재판을 받아서 벌금을 500에서 1000만 원 받는 경우도 있고 또 예외적으로 징역형의 집행유예 선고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초범의 경우에도. 보통의 경우에는 500에서 1000만 원 정도의 벌금형 또는 징역형의 집행유예 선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실형을 받은 이유가 과거에 음주운전 전력이 있고 또 그 건으로 인해서 이미 징역형의 집행유예 기간에 있는 거죠. 징역형의 집행유예 기간 중에 징역형의 집행유예 기간에 있는 경우에는 법리적으로 이제 그러한 경우는 이제 벌금형 선고가 불가능합니다. 원칙적으로. 그러면은 이제 집행유예 선고가 원칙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러면은 남는 것이 벌금형 아니면 징역형 실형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과연 이 사안에서 벌금형을 때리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렇지, 그럴 경우는 뭐 거의 드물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벌금형을 이제 제외하면 남는 것은 징역형 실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언론 보도의 제목에서 얼핏 보면 측정 거부는 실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통상의 경우에는 500에서 1000만 원 정도의 벌금형, 아주 예외적으로 징역형의 집행유예인데 이 사건의 경우에는 징역형의 집행유예 기간 중에 동종의 음주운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응하지 않아서 측정 거부를 한 사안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징역형의 실형을 선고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형 선고를 어떻게 했냐면, 예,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 징역형 1년 6개월을 선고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 과거에 징역형의 집행유예 3년, 예, 과거에 징역형의 집행유예 3년, 이것은 효력이 상실되고요. 그 전에 있었던 징역형 1년 6개월 있잖아요. 징역형의 1년 6개월이 합산돼 가지고 징역 1년 6개월이 1년 6개월이 합산돼 가지고 1년 6개월 플러스 이번 건 1년 6개월 해가지고 3년 동안 교도소에서 복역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게 되고 이제 그래서 무면허 음주운전 측정 거부, 그 전에 이제 그 음주도 두 번 이상 있었기 때문에 이 무면허 운전 이번에 측정 거부, 예, 적발된 날로부터 이제 2년 후에 면허를 따야 되고요. 민사적인 손해배상 책임은 없죠. 왜냐하면 뭐 사고 발생하거나 그렇게 해서 피해자가 발생한 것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 운전자는 징역형의 집행유예 기간 중에 이번에 그 측정 거부를 해가지고 징역형의 실형 선고를 받아버렸기 때문에 그 전에 있었던 징역형의 집행유예 효력은 상실되면서 그 징역형이 집행이 됩니다. 합산해서. 예, 그래서 3년 동안 교도소에서 복역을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네, 오늘은 언론보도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러면은 대댓글이나 별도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에 대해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